갈릭버터 치즈브레드 황금레시피. 오늘은 갈릭버터 향 듬뿍, 치즈 가득 품은 갈릭버터 치즈브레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bowl에 준비한 이스트 2티스푼, 설탕 2테이블스푼, 따뜻한 물 4분의 3컵을 넣고 섞어 10분 재워 발효물을 만듭니다. Bowl에 강력분 2컵, 소금 반 티스푼, 올리브오일 2테이블스푼과 발효물을 넣고 섞어준 뒤 반죽해줍니다.
I couldn't have imagined you would still be here and not disappear.
다 된 반죽은 기름 바른 bowl에 넣고 뚜껑을 덮어 30분간 1차 발효시킵니다.
I remember you.
다진 파슬리와 다진 마늘, 녹인 버터, 마늘가루, Italian seasoning 가루를 넣고 섞어 garlic 버터 페이스트를 만들어주세요.
Where have we been? I was hoping
두 배로 부푼 반죽은 가스를 빼준 뒤 둥글려 8등분해줍니다.
You were so beautiful, and then you changed. Do you remember?
나눈 반죽을 밀대로 타원형으로 길게 밀어 치즈를 넉넉히 넣은 뒤 돌돌 말아줍니다.
I couldn't have imagined you would still be.
유산지를 깐 오븐 시트에 panning한 뒤 랩을 씌워 10분간 2차 발효시킵니다.
I remember you.
갈릭버터 페이스트를 빵 위에 꼼꼼히 발라준 뒤 화씨 400도 오븐에서 15분간 구워줍니다. 갈릭버터 치즈브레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